네, 바둑 노잼입니다. 자, 문제 딱 보면은 나오죠? 그쵸? 이것도 빠르게 넘어갈게요. 젖히고 막을 때 치중 오궁도화로 깔끔하게 잡혔어요. 만약에 이런 곳 두면은 이렇게 둬서 어때요? 빅이 되죠? 자, 만약에 여기 두면은 백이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. 그럼 여기 둘 때 이 돌이 자충이 되면서 이 흑돌이 백을 잡을 수 없게 됩니다. 여기 두는 거는 백이 반대로 여기 붙여서 이쪽을 둘 때 이렇게 둬서 패로 버티는 게 있죠. 지금 여기서 우리가 1, 2, 3이었는데 여기를 가면은 여기 두잖아요. 그쵸? 그때 여기 두면은 일로 막는 게 아니죠. 여기로 뒤로 이렇게 둬서 여기에 한 집을 내는 방법이 있어요. 가에. 그래서 여기서는 먼저 젖히고, 아이고, 젖히고 막을 때 치중 가는 게 핵심이 되겠다. 네, 다음 문제 해볼게요. 자, 이것도 그냥 딱 오궁도화 모양이 나와 있어요. 그쵸? 네, 우리가 처음에는 어려운 문제가 많았는데 지금은 또 쉬운 문제들이 많이 나오는 시기인 것 같아요. 네, 끝났죠? 가면은 뭐 백이 뭐 이런 데 둬도 이렇게 두면은 죽었어요. 자, 근데 이게 문제 원인 이유가 있겠죠? 갖고 온 이유가. 만약에 여길 끊으면은 백이 여기를 단수니까, 이 백 한 점이 단수니까 여기 이겨야 할 것 같은데 그냥 이러면은 뭐 죽었잖아요. 그쵸? 근데 이겨는 정답이 아닐지 이거를 봐야 되는데, 여길 두면은 백이 여기를 잇는 게 아니라 여기서 여기 이렇게 둬버리죠. 그러면은 이 한 점을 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패로 만들어서 여기를 이쪽 부분을 집 모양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백이 만약에 이 패를 이기면은 이렇게 집이 3개가 나죠. 물론 흑이 여기서 여기 이 패를 이기면은 흑이 잡는 모양이 되겠지만 어찌됐건 이 패가 된다는 거는 완전히 잡은 게 아니기 때문에 네, 이거는 틀렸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여기입니다. 자, 이것도 문제가 딱 느낌이 오죠? 어디죠? 여기서 보면은 그냥 빠지면 죽었죠? 그쵸? 뭐 이렇게 둬도 그냥 늘어주면은 네, 아무런 논란의 여지가 없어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또 신기한 게 이렇게 쉬운 문제일지라도 여기를 안 두면은 이건 틀립니다. 네, 여기밖에 정답이 없어요. 흑이 뭐 이런 데를 두는 거는 이렇게 둬서 이 가에 한 집이 나잖아요. 그쵸? 네, 뭐 여기 두는 것도 이쪽 가를 두는 것도 백이 때리면은 여기가 지금 잡히면서 한 집이 나는 모양이고, 이렇게 두는 건 역시 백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있어요. 그러면서 여기에 한 집을 내는 것과 이 두 점을 잡는 거를 동시에 노리는 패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두면은 때리더라도 네, 뭐 백이 또 다시 이렇게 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네, 틀렸고요. 여기서는 이렇게 둔 게 정답이에요. 자, 이번에도 고생하셨습니다.